눈에 띄게 증가한 문장이 괄호넣기 문장입니다.
박문각 클래스.
보통 가로넣기는 한 개 정도, 정말 많이 나올 때 두 개. 근데 이번에는 자, 파격적으로 세 문제까지. 그런데 괄호넣기 숫자 넣는 문장인데요. 용어리 난이도가 없는 주는 문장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자, 조문의 일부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로 옳은 것은, 자, 이거 보세요. 기반시설 설치 비용 부과 대상 및 산정 기준. 이미 우리는 이 제목에 기반 설치 비용 부과 대상 산정 기준 나왔죠? 얼마 초과하면 기반 설치 비용을 납부하죠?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면이죠. 그때 기존 건축물 연면적 포함하고, 기존 건축 연면적 포함해서 이백 제곱미터 초과하는 이렇게 공부했는데요. 자, 읽어봐요. 신축, 그 다음에 뭐요? 증축, 신축, 증축 두 개, 두 백. 이렇게 암기했던 문제죠. 그래서 이백 제곱미터 초과 깔끔하게 끝났던 문제. 이렇게 가로넣기 문제는 진짜 중요한 단어를 가로채우니까요. 가로넣기 문제는 수업 시간에 백 퍼센트 강조했던 문제만 나온다는 거. 자, 두 번째 기출 유형입니다. 자, 요 기출 유형은 무엇을 묻는 문제였냐면요. 도시개발구역 지정 해제에 관한 규정 내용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문제로서 바르게 나열한 것은, 그러면서 중계요. 선 도시개발구역, 구역을 지정한 후에 후 개발 계획, 후 계획을 수립한다. 선구역 후 계획을 전제 조건을 줬습니다. 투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먼저 구역을 지정하고 개발 계획을 수립하는 규정. 이날에 무슨 날? 원래 중요한 단어가 이 단어죠. 다음 날 해제된 것으로 본다. 자, 수업 시간에 했던 설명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선구역 후 계획입니다. 자, 선구역 후 계획에서 보시면 이 문장이 어떻게 처리되냐면, 자, 먼저 선, 도시, 개발, 구역이 나오고, 두 번째 후, 개발 계획이 나오고, 세 번째 실시 계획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했죠. 첫 번째 도시개발구역, 두 번째 도시개발계획, 세 번째 실시계획, 이렇게 됐으니까 개발구역에서 개발계획으로 넘어가는데 두 번째니까 이 년, 개발계획에서 실시로 넘어가는 게 세 번째니까 삼 년.
개발계획 수립고시 안 됐다. 이 년 된 날 다음 날. 실시계획 인가 신청이 없다. 삼 년 된 날 다음 날. 이 더하기 삼은 얼마죠? 오 년. 이 더하기 삼은 오 년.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몇 년? 오 년 되는 날 무슨 날? 다음 날. 그래서 요 단어 혹시 기억나세요? 도시개발구역 해제는 이 년, 삼 년, 이 더하기 삼은 오 년 해서 도시개발구역 해제는 다음 날인데 숫자가 이하고 삼하고 오하고만 조합이 돼야 되더라. 이하고 삼하고 오로만 조합이 돼야 되더라. 하여 일 번 해당사항 없고 오 번 해당사항 없고 삼 번 해당사항이 없죠. 이런 숫자들 조합도 한 번씩 연습해보자. 개발계획 수립 안 됐다 이 년, 실시계획 인가 신청 없더라 삼 년, 이 더하기 삼은 삼백삼십만 이상이면 오 년. 근데 있잖아요. 여기 삼백삼십만 이상일 때 오 년 하는 것은요, 이 문제를 좀 허술하게 냈죠. 여기 있잖아요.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오 년. 아, 여기 있었네, 오 년이. 좀 허술했죠, 문제가. 자, 그 다음에 개발계획 수립고시 안 됐더라 이 년. 실시계획 인가 신청이 없더라 삼 년. 삼백삼십만 이상이더라 오 년. 하여 정답 몇 번? 이 번. 자, 이렇게 푸는 문제였습니다. 이날에 무슨 날? 다음 날 해제된 걸로 본다. 그러니까 이 가로넣기 문제는 정말 정말 우리가 포인트라고 강조했던 그런 부분들 위주로 시험 문제를 내고 있다는 걸 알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도시 자, 및 주거환경 정비법상 조합 설립 인가 받게 한 동의요건. 첫 번째 문제가 재개발사업 동의요건입니다. 여러분, 재개발사업 동의요건은요, 이렇게 암기하라고 그랬는데요. 일, 이, 삼, 사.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조합에서는 항상 소유자는 사분의 삼으로 출발한다는 거. 그래서 재개발 사업은 일, 이, 삼, 사, 소유자의 사분의 삼, 면적의 이분의 일. 재건축 사업도 뭐 출발할 때 항상 소유자의 얼마 사분의 삼으로 출발한다는 거. 자, 우리 조합 설립할 때는 소유자 나오면 얼마 찍으세요? 사분의 삼. 재개발 사업은요, 일, 이, 삼, 사. 자, 대입해 볼래요? 요것만 가지고 문제 푸는 거예요. 보세요. 재개발 사업 추진위원회가 조합을 설립할 때 소유자 나오면 얼마요? 사분의 삼. 그러면 면적이 얼마죠? 이분의 일. 일, 이, 삼, 사. 자, 빨리 찾으세요. 밑으로 내려가요. 기역번에 사분의 삼인 거.
니은번에 이분의 일인 거. 그러면 이 번 탈락, 사 번 탈락, 오 번 탈락. 항상 이렇게 제거하는 연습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일 번과 삼 번이 남았죠. 자, 디귿번에서 답이 결정되네요. 보세요. 디귿번. 재건사업 추진위원회가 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이 정비구역에 포함될 때는 주택단지가 아닌 지역에 토지 또는 건축물에, 자, 뭐 나왔어요? 소유자 나오면 얼마라고요? 사분의 삼. 소유자 나오면 얼마 찍으라고요? 사분의 삼. 소유자 얼마? 사분의 삼. 답 몇 번? 일 번. 면적의 얼마 이상이죠? 삼분의 이. 주택단지 밖에서 할 때. 이렇게 정확하게 끊어지는 거. 그러니까 조합 이 부분의 강의가 항상 이렇게 됐죠. 재개발 사업은 일, 이, 삼, 사요. 소유자의 사분의 삼, 면적이 이분의 일. 그러면서 조합 만들 때는 재개발, 재건축 조합은 소유자는 항상 사분의 삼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답이 끊어집니다. 이렇게. 가로넣기는, 요 가로넣기 문제는 난이도가 다 할 수밖에 없다. 왜 하냐? 수업 시간에 매우 강조한 영역들을 전부 다 가로넣기로 출제한다는 거. 그러니까 박스형에 대해서 겁먹지 마시고 정확하게 아는 내용만 대입하는 연습 해주시면 되겠습니다.